얘들 항상 할아버지 유튜브에 올려놓을 테니까 와서 보고 그래.
이제 그 영화 자체가
예림이 모습도 올라갈 거야.
왜요? 아, 찍지 마요.
지금같이 제 영화들과는 생판 다른 영화가
찍지 마세요.
자, 오늘이 오늘이 며칠이야?
네?
이천십삼 년
이천십사 년 십칠 일.
십이, 십일월 십칠일.
십일월 십칠 일. 네.
체력이라는 것도
영상이에요?
음.
아.
미국에서도 볼 수 있고 아프리카에서도 볼 수 있고 다 볼 수 있을 거야.
헐.
듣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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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듣지는 않지만은
뭘 피해? 자연스럽게 찍지.
나 건강해 보이냐?
예. 건강해 보이죠.
평생을 영화 현장을 살아낸 사람의 어떤 그 체질화된 뭐가 있는 것 같아요.
진짜 뜨겁다.
그래서 이제 이번에도 그, 그런 그 여백이
하지 마. 내가 아니.
응?
살아있는지 이제 해봐야 알 일이지만은 지금까지는 그래왔기 때문에 나를 받았지 않을까.
뭐해. 아, 뜨거워라.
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. 먼 훗날 어, 영화감독 임정필은 어떤 사람?
야, 일어나. 누구야?
예림아, 할아버지 건강해 보여?
아, 엄청 건강해 보여.
엄청나게 보여?
어, 다 했죠?
왜 이렇게 엄청이요? 어지간히만 건강해야지.
말도 잘하시고, 네, 얼굴도 살짝 좋아 보이시고.
왜 그러냐? 그러냐?
네.
말도 칼칼하냐?
네.
예?
<laughs> 네.
여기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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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내 의사증 저기 대식이가 어떻게 돌아왔잖아.
음.
어, 고모 저 말이 칼칼하다. 젊은 사람 같다.
신기했디요?
예?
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. 네. 어, 오늘 정말 긴 시간 저희랑 함께 해주셨는데 저희 한국 한국인이 감독님 바쁜 시간을
아, 케이비에스 일 대담이라구나.
한, 제가 한번 들을까요?
예?
감사의 뜻으로
어.
그, 그 영상 제가 한번 들을까요?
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
뭐?
외삼촌도 한번 나와야 할 것 같은데.
이 쓰리디로 감독님의 모습
됐고.
<laughs> 왜요?
본인이 보실 때 마음에 드시는지.
좋은 취지면 <laughs> 같이 하는 게.
본인은 자기 얼굴을 모르거든요. 예.
어, 네, 기념으로 감독님의 서명을 받아서 같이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왜 그래? 이제 끝이죠?
그리고 어, 저희가 기대하는 또 새로운 영화 상상할 수 없는.
아, 눈 치워.
이거.
아이고, 눈 머리라고 왜 그런 곳에.
아, 하나가 없다고? 이거. 어, 두 하나만 모자라요, 하나. 네.
그럼 드라이기 있어?